지난 여름 고흥 청소년 단편영화 캠프에 참가했던 학생들이 뜨거운 열정으로 제작했던 영화 결과물을 지난 이일 고흥교육지원청에서 시사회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일 음악적 재능으로 똘똘 뭉친 장흥 관내 네 개 학교의 어린이 연주자들이 제일 회 장흥 학생 오케스트라 합동 공연을 장흥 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 지역민과 행복을 나눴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삼 일 제일 회 중학생 역사 퀴즈왕 대회를 개최해 학생들의 올바른 역사의식을 심어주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통과 협력으로 함께하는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지난 여름 고흥 청소년들의 단편영화 캠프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고흥교육지원청이 관내 중고등학생 영화 동아리를 양성해 각종 영화제 출품을 돕고자 고흥군과 동신대, 그리고 김영민 감독의 지원을 받아 운영한 캠프였습니다. 누구보다 뜨거웠던 여름을 보내며 탄생한 고흥 청소년들의 작품들이 지난 이일 고흥교육청 다목적 강당에서 공개됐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은 고흥 청소년 단편영화 시사회. 고흥교육지원청이 마련한 청소년 영화 캠프에서 탄생한 작품들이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올해는 학생, 학부모 등 교육가족 백오십 명이 참가한 가운데 아는 사람 이야기, To My Life 등 일곱 편의 영화가 선을 보였습니다.
어, 저희 주제는 아빠의 사랑이고요. 어, 만들고 나니까 조금 뿌듯하긴 하지만 좀 별로 많이 완성된 게 안 된 것 같아서 정말 조금 아쉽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처음 만들어서 이제 많이 부족한 점도 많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고요. 이제 아직 많이 부족해서 좀 아, 아쉬운 점도 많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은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보완하면서 다시 새로 만들어가 만들어가야 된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편 영화는 십 분 안팎의 짧은 시간 내에 전달하려는 이야기를 모두 담아야 하므로 장편 영화에 비해 훨씬 압축적이고 창의적인 연출 기법들이 요구되는데요. 특히 고흥고 학생들이 만든 배터리언은 오늘날 스마트폰 중독의 경각심을 일깨우는 영화로 관람객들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고흥 청소년들의 작품은 지난해 알롱푸아로 전국적 화제가 된 이후 각종 영화제에서 수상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아는 오빠와 학교종을 울려라가 제십사 회 대한민국 청소년 단편영화제에서 중고등부 금상을 수상하는 등 갈수록 그 빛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생각도 못 해본 일이 있었답니다. 일제시대 때.
캠프 결과를 가지고 시사를 함으로써 자기 작품에 대한 또 평가도 하고 또 다른 작품을 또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뜻에서.
고흥교육지원청 김정덕 교육장은 앞으로도 작품의 완성도를 높여 각종 영화제에서 실력을 인정받도록 지원을 계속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장르와 세대를 넘어 음악으로 하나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 전남에도 많은 곳에 오케스트라단이 창설돼 행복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이일 제일 회 장흥 학생 오케스트라 합동 공연을 개최했다고 해서 전남교육 뉴스가 함께했습니다. 지난 이일 장흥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 장흥교육지원청이 주관하고 장흥군 인재육성 장학회가 후원하는 제일 회 장흥 학생 오케스트라 합동 공연이 개최됐습니다. 장흥초를 비롯해 장흥 남초, 대덕초, 장흥중학교가 연합해 합동 공연을 마련했는데요. 처음으로 하는 합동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 그동안 각 학교 단원들은 아침이나 점심시간을 이용해 틈틈이 연습에 임했습니다. 백사십여 명의 학생들이 만들어낸 따뜻한 음악 선율은 추운 겨울바람을 뚫고 온 관객들의 마음을 녹였는데요. 그중 사 회의 단독 정기연주회를 개최할 만큼 실력 있는 장흥초 단원들은 비틀즈의 곡을 연주해 큰 호응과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며 배려를 익혀가는 음악 꿈나무들. 앞으로도 장흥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끼와 재능을 가진 학생들로 성장하기를 응원합니다. 올바른 역사의식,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인데요. 이에 전남교육청이 지난 삼 일 제일 회 중학생 역사 퀴즈왕 대회를 개최해 학생들의 올바른 역사의식을 깨워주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긴장한 모습으로 문제를 풀고 있는 학생들로 가득한 전남교육청 대회의실. 지난 삼 일 퀴즈를 통해 역사를 배우는 제일 회 중학생 역사 퀴즈왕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민족과 지역의 역사 지식을 겨루는 전남 중학생 역사 퀴즈왕 대회는 올해 처음으로 개최되는 대회로 참가 학생들의 열기도 대단했는데요. 그동안 지역별 예선을 거쳐 대표로 참가한 백팔 명의 중학생들은 결선대회에서 역사 퀴즈왕 자리를 놓고 실력을 겨뤘습니다.
이날 대회에서 차분하게 한 문제 한 문제를 풀어간 최후의 일 인자, 장흥 용산중학교 삼 학년 김희진 학생이 역사 퀴즈왕으로 선발돼 교육감상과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역사에 대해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 다음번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
중간중간에 모르는 문제들이 조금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역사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한국사 고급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해가지고 따고 싶어요.
전남교육청 관계자는 앞으로도 학업을 위한 역사 공부가 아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사명감을 갖고 역사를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퀴즈 대회를 계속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함평 관내 모든 초중학교 열아홉 개 동아리 사백이십이 명의 학생들은 지역의 난 전문 체험장의 협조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난 기르기 체험 활동을 실시해 오고 있는데요. 지난달 이십칠일 전국 최초로 그동안 소중하게 길러온 난들을 모아 제일 회 함평 학생 난 동아리 작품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함평교육지원청이 주관한 이번 전시는 이천십육 년 자유학기제 전면 시행을 앞두고 함평의 생태적 교육자원인 난을 활용해 지역 연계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한 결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안전하고 즐거운 수학여행을 위한 현장 지원 강화를 위해 지난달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제주도에서 선상 안전체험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도내 스물두 개 교육지원청 수학여행 지원단과 수학여행 담당 교원 등 일흔여덟 명을 대상으로 열렸으며 선박 안전관리 시스템 점검, 비상시 선박 탈출 훈련 등 위기관리 능력 향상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추운 겨울, 온몸을 녹이기 위해 따뜻한 차 한 잔이 생각나곤 하는데요. 새콤달콤한 맛을 내는 유자차 한 잔 마시면서 겨울 감기도 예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